혹시 여러분의 통장에 있는 돈이 지금도 사라지고 있는 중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통장에 찍힌 숫자는 그대로일 수 있지만 그 숫자가 다른 나라의 통화와 얼마나 교환되는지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통화의 교환 가치는 한 나라 돈이 다른 나라 돈과 맞바뀔 때의 비율로 결국 우리 돈의 외부 평가 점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명목상 자산이 늘어도 이 교환 가치가 계속 떨어진다면 해외에서 쓸 수 있는 실질 구매력은 줄어드는 셈입니다. 따라서 자산을 지킬 때는 단순한 수익률뿐 아니라 통화 간 가치 변화를 전제로 한 관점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원화라는 통화 그 자체가 글로벌 무대에서 어떤 위상을 가지고 있는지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한 나라의 돈이 진짜로 쓸만한지 여부는 그 통화가 국제적으로 어느 정도 받아들여지는지에 크게 좌우됩니다. 국내에서만 통용되는 돈이 아니라 국경 밖에서도 환전이 쉽고 신뢰받는 통화일수록 자산 보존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문제는 우리 통화의 국제적 신뢰가 과거와 비교해 상대적으로 약해지고 있다는 점에서 출발합니다. 외국 기업과 투자자들이 우리 통화를 들고 있는 것을 점점 부담스러워한다면 자연스럽게 수요가 줄어듭니다. 수요가 줄어든 통화는 외환시장에서 가격이 밀리게 되고 이는 곧 우리 자산의 대외가치 약화로 직결됩니다. 즉, 같은 금액을 보유하더라도 해외 자산이나 상품을 살 수 있는 능력이 줄어드는 구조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려면 우리 통화 가치가 장기간에 걸쳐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차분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 변동은 소음에 가깝기 때문에 최소 10년 이상의 긴 호흡으로 평가해야 방향성이 보입니다. 그렇게 긴 시계로 환율 흐름을 놓고 보면 우리 통화가 일정 구간을 유지하다가 한 단계씩 아래로 이동하는 패턴이 관찰됩니다. 마치 계단을 내려가듯 특정 시점마다 가치 수준이 낮아진 채 새로운 균형을 형성해온 모습에 가깝습니다. 이런 식의 계단형 하락은 일시적 충격이 아니라 장기적인 추세가 반영된 결과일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중간중간 반등 구간도 존재하지만 고점을 이어보면 점점 낮아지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투자자는 이 계단식 하락을 단순한 변동성으로 볼지 구조적 변화로 인정할지에 따라 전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구조적 변화로 본다면 예치자산을 동일한 통화에 장기간 묶어두는 것이 점점 더 큰 리스크가 됩니다. 통상적으로는 금리가 높으면 그 나라 통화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론상 금리가 높으면 그 통화를 보유하려는 수요가 늘어 환율이 강해지는 메커니즘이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 수년간의 흐름을 보면 이 금리와 통화 가치의 전통적 연동이 눈에 띄게 약해진 장면들이 많습니다. 해외 주요국이 금리를 내리는 구간에서도 우리 통화는 예상만큼 강세를 회복하지 못한 경우가 반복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라면 금리 격차가 줄어들면 우리 통화가 상대적으로 덜 약해지거나 일부 강세를 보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실제 시장에서는 이 기대와 반대로 약세가 완화되기는커녕 이어지는 모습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한 금리 차이로 설명하기 어려운 보다 근본적인 신뢰 요인이 작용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금리만 보고 통화 리스크를 판단하는 방식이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 전 세계 통화들을 묶어본 큰 그림 속에서 우리 통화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축 통화들을 종합한 지표를 보면 전반적인 달러 블록이나 유로 블록은 비교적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같은 부류에 속한 통화들 사이에서 우리 통화만 유독 추가 약세가 두드러지는 구간이 존재합니다. 즉, 세계적인 통화 환경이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특유한 리스크 요인이 더해져 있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신용도, 성장성, 정책 일관성 등 국가 고유 리스크가 복합적으로 반영된 결과로 해석할 여지가 큽니다. 이런 해석이 사실이라면 우리 통화가 강한 신뢰를 회복하기까지는 단기간에 해결하기 어려운 과제가 남게 됩니다. 한편 국내 주식시장을 보면 지수가 오르고 거래 대금이 늘며 분위기가 좋아 보이는 시기도 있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경제가 강해져서 주가가 오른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면에는 다른 요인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통화 가치가 낮아지면 같은 기업이라도 외국인 투자자 눈에는 상대적으로 싸게 보이기 쉽습니다. 외국인 입장에서는 통화 약세 덕분에 할인된 가격으로 우량 기업 지분을 매수하는 기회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주가 상승은 기업의 실질 펀더멘털 개선보다는 환율 효과에 기반한 외자 유입이 촉발한 현상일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지수 상승만 보고 경제 체력이 크게 나아졌다고 판단하는 것은 그래서 위험합니다. 당이 금융시장은 환율, 금리, 주가가 서로 엇갈리며 복잡한 신호를 보내지만 실물 경제는 훨씬 더 느리게 반응합니다. 지표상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곧장 고용, 소득, 생산성이 따라오지는 않으며 이 부분의 괴리가 지금 특히 크게 보입니다. 결국 투자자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의 가격 상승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는지에 대한 냉정한 검토입니다. 시장 온도와 상관없이 경제 구조가 받쳐주지 못한다면 언젠가 조정이 찾아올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통화 신뢰를 흔드는 구조적 취약 요인들을 차분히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 공공재무, 인구 구성, 산업 경쟁력이라는 세 가지 축이 상호작용하며 장기 리스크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 세 축은 각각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통화 가치와 성장 잠재력을 동시에 압박합니다. 첫 번째 축인 공공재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정부와 공공부문의 부채가 지속적으로 누적되면 채권 발행 규모가 커지고 시장의 소화 부담이 커집니다. 투자자들은 재정 건전성에 의문을 갖기 시작하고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국가 신용등급에 대한 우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용 우려는 자본 유출 압력으로 연결되고 이는 다시 통화 약세를 심화시키는 악순환을 불러옵니다. 통화 약세가 심해지면 해외 차입 비용이 올라가고 공공부채 상환 부담은 다시 더 무거워집니다. 이러한 고리가 반복되면 재정 여력이 줄어들어 경기 대응 능력까지 제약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로 광의 통화의 빠른 팽창도 간과하기 어려운 요소입니다. 시장에 풀린 돈이 과도하게 늘어나면 물가 압력이 높아지고 해당 통화의 교환 가치는 자연스럽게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공급된 자금이 생산성을 높이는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성 지출이나 비생산적 영역에 머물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경제 전체의 파이는 별로 커지지 않았는데 돈의 양만 불어나면 통화 가치 희석이 가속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실질 금리는 낮아지고 저축의 유인이 떨어지며 투자 구조가 왜곡되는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세 번째로 인구 구조를 보면 생산 연령층의 규모가 줄어들고 부양해야 할 인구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가 감소하면 노동 공급이 위축되고 성장 잠재력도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동시에 노령층 확대와 복지 수요 증가는 조세와 이전 지출 확대 압력으로 이어집니다. 세금을 더 걷거나 부채를 늘려야 하는 구조가 강화되면 가계의 가처분 소득과 실질 소비 여력은 줄어듭니다. 가계가 미래를 불안하게 느낄수록 소비와 투자를 줄이고 현금 보유 성향을 높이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이는 내수 기반을 약화시키고 기업의 매출과 투자 계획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내수가 줄어들면 기업들은 성장 기회를 외부에서 찾으려 하고 생산기지나 법인을 해외로 이전하는 선택을 검토하게 됩니다. 해외 이전이 본격화되면 국내 고용이 줄고 숙련 인력이 빠져나가며 기술 축적 속도도 느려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결국 다시 성장률 둔화로 이어지고 통화에 대한 신뢰를 약화시키는 악순환의 또 다른 고리가 됩니다. 산업 경쟁력 측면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첨단 분야를 둘러싼 보조금 경쟁과 안보 연계 정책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주요국들은 전략산업에 대규모 재정 지원과 세제 혜택을 제공하며 자국 내 생산을 유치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이와 병행해 인력 양성, 연구 인프라, 규제 완화 등 다양한 정책 수단을 동원해 장기 경쟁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 경제는 지원 규모와 속도, 제도 유연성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열위에 놓여 있다는 평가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핵심 인력이 해외로 이동하고 기술 기업이 보다 유리한 환경을 찾아 다른 나라에 둥지를 트는 현상도 관찰됩니다. 이런 흐름이 이어지면 지금까지 강점이던 주력 산업의 우위가 서서히 침식될 위험이 커집니다. 주력 업종의 경쟁력이 약해지면 수출 기반이 흔들리고 이는 곧 국가 수지와 통화 수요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지금까지 본 세 축의 변화가 동시에 진행된다는 점이 특히 부담 요인입니다. 재정 부담, 인구 구조 악화, 산업 경쟁력 약화가 겹치면 어느 하나만 개선된다고 해서 통화가 곧바로 강세로 돌아서기 어렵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개인이 자산을 완전히 국내 통화와 국내 자산에만 의존하는 전략이 점점 더 위험해집니다. 따라서 자국 통화 강세 전환을 전제로 한 공격적 투기보다 방어적인 자산 배치에 더 큰 비중을 둘 필요가 있습니다. 방어적 배치는 단순히 현금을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통화와 시장을 나누어서 위험원을 분산하는 접근을 의미합니다. 그중 하나의 방향은 거주지는 그대로 유지하되 투자 재원만 나라 밖으로 일부 이동시키는 전략입니다. 생활비와 같은 필수 지출은 국내 통화로 관리하되 중장기 투자 자금은 더 안정적이고 성장성이 높은 통화권으로 옮기는 방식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순한 해외 선호가 아니라 각 통화권과 시장의 구조적 조건을 비교한 냉정한 판단입니다. 통화정책의 신뢰도, 법제의 안정성, 인구와 기술 구조, 자본시장 깊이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의사결정 과정에서 감이나 분위기에 휘둘리지 않고 가급적 장기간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판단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수십 년 단위 장기 평균을 보면 여러 해외 대표 지수가 국내 지수보다 의미 있게 높은 성과를 기록해온 사례가 많습니다. 물론 과거 성과가 미래를 보장하지는 않지만 장기적으로 어느 시장이 자본을 더 잘 불려왔는지 참고할 가치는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분산 지수는 개별 기업 리스크보다 전체 경제와 산업 구조에 베팅하는 성격이 강해 안정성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이런 지표들을 기준점으로 삼으면 해외 자산 비중을 늘릴 합리적 명분을 갖게 됩니다. 실행 단계에서는 자산 배분 구조를 세 가지 레벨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대부분의 자산이 국내 통화와 국내 자산에 묶여 있는 상태로 현재 많은 개인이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환율 변동이나 국내 경기 충격이 발생할 경우 자산 전체가 동시에 영향을 받을 위험이 큽니다. 두 번째 단계는 국내 통화를 유지하되 그 통화로 해외 대표 지수를 추종하는 금융상품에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이 경우 실제 보유 자산은 국내 상품이지만 가격 움직임은 해외 시장과 연동되어 일정 부분 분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통화 자체는 여전히 국내 통화이기 때문에 큰 그림에서 환율 리스크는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실제로 국내 통화를 외화로 바꾸고 해당 통화로 해외 자산을 직접 보유하는 구조입니다. 이 단계에선 자산의 가치가 외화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 통화 약세 국면에서 상대적으로 방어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환전 과정의 비용과 세금, 규제 등 실무적인 요소를 꼼꼼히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여러 통화와 시장으로 나누어 투자할수록 한 국가에 대한 의존도가 줄어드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제 자산 이동을 설계할 때는 목적별로 통화 구분을 명확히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사용할 생활비나 비상자금은 국내 통화로 두고 지출 계획이 먼 자금부터 외화 자산으로 옮기는 방식입니다. 이때 모든 자산을 한 번에 전환하기보다는 일정 기간에 걸쳐 나누어 이동하는 분할 전략이 위험 관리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분할 접근은 환율이 단기적으로 크게 출렁일 때 특정 시점에 몰입하는 리스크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달 혹은 분기마다 정해둔 금액을 외화 자산으로 전환해 나가는 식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환율이 일시적으로 불리하게 움직이더라도 다른 시점의 전환이 평균 단가를 완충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관점은 시장 타이밍을 완벽하게 맞추려 하기보다 큰 방향을 먼저 설정하는 데 있습니다. 환율과 지수의 단기 움직임을 예측하려는 시도는 대부분의 개인에게 과도한 스트레스와 실수를 유발합니다. 반면 구조적 추세를 인식하고 장기적으로 유리한 방향으로 조금씩 포지션을 옮기는 전략은 실천 가능성이 높습니다. 장기 복리의 힘은 아주 작은 차이도 오랜 시간이 지나면 큰 격차로 벌려놓습니다. 해외 시장과 국내 시장의 연평균 수익률 차이가 몇 퍼센트포인트에 불과해 보여도 수십 년 후 결과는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통화 가치의 연평균 하락률이 작아 보여도 장기간 누적되면 실질 구매력의 차이를 극적으로 키웁니다. 따라서 자산 배분 방향을 정할 때는 당장의 등락보다 이런 복리 차이가 쌓인 미래 모습을 상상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림이 그려진 뒤에는 실천을 어렵게 만드는 장벽을 최대한 낮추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정기적 자동이체를 활용해 월 단위로 소액을 해외 자산에 투자하는 방식은 심리적 부담을 줄여줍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외화자산 비중을 늘려가면 어느 순간 포트폴리오의 구조 자체가 달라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행 단위가 작을수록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줄고 시장 변동에도 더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산 투자 원칙을 지키면서 너무 복잡한 상품보다는 구조가 명료한 자산을 중심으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국가별, 통화별, 자산군별로 편중이 심해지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비중을 점검하는 습관도 필요합니다. 이때 특정 국가나 통화에 대한 개인적 호불호보다는 데이터와 지표가 말해주는 방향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구조 변화를 거스르기보다는 그 흐름에 순응하면서 자신에게 유리한 위치를 찾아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국내 경제와 통화 환경이 완전히 달라지기 전까지는 점진적 재배분 전략이 가장 현실적인 방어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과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을 구분하는 태도입니다. 환율의 당위 등락, 정책 발표의 타이밍, 글로벌 이벤트의 발생 여부는 개인이 좌우하기 어렵습니다. 반면 어느 통화로 자산을 보유할지, 어떤 시장에 얼마나 분산할지, 얼마나 오래 투자할지는 개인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통제 가능한 선택지 위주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이를 위해 먼저 자신의 자산 구조를 객관적으로 점검해 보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예적금, 부동산, 금융투자, 연금 등 각 항목이 어떤 통화 기준으로 평가되는지 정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국내 통화와 국내 자산 비중이 전체에서 차지하는 몫을 숫자로 확인해 봅니다. 생각보다 높은 비율이 나온다면 그 자체가 리스크 집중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중장기 목표와 위험 선호도를 고려해 어느 정도까지 해외 통화와 자산 비중을 늘릴지 대략적인 가이드를 씁니다. 이 비중은 한 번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시장 상황과 개인 재무 여건에 따라 유연하게 조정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기억해야 할 점은 완벽한 타이밍을 찾으려다 아무 행동도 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기회비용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작은 금액, 단순한 상품, 이해하기 쉬운 구조부터 시작해 차근차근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험이 쌓이면 변동성에 대한 감각이 생기고 자신에게 맞는 리스크 수준도 더 명확해집니다. 그 과정에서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세제, 법규, 상품 구조를 확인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최종 결정의 책임은 언제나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인식이 있어야 시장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투자가 가능해집니다. 앞으로도 세계 경제는 변화 속도가 빨라지고 국가 간 격차도 더욱 뚜렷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산을 지키고 불리기 위해선 한 국가와 한 통화에 모든 것을 거는 전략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습니다. 국경과 통화의 경계를 넘어 분산하는 것은 투기라기보다 생존을 위한 기본 설계에 가깝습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공공재무, 인구 산업 구조는 통화 가치와 자산 가치에 장기적으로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이 구조적 흐름을 부정하기보다 그 안에서 스스로를 보호하고 기회를 찾는 방향을 모색해야 합니다. 당위시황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장기 데이터를 토대로 천천히 방향을 바꾸어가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거창한 결심보다 실천 가능한 작은 행동을 쌓아가는 것이 결국 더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당장 오늘 전부를 바꾸지 않더라도 한 걸음이라도 구조적 리스크에서 멀어지는 선택을 해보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자산 배분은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평생에 걸쳐 이어지는 과정이라는 점을 마음에 두면 도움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적은 시장이 아니라 조급함과 무관심일지도 모릅니다. 천천히, 그러나 분명한 방향성을 가지고 통화와 자산을 재배치한다면 변동성 속에서도 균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경제 환경이 어떠하든 스스로 이해한 원칙 위에서 내린 결정은 훨씬 더 단단한 힘을 발휘합니다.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맞는 속도와 방법으로 구조적 흐름에 대응하는 자신만의 전략을 세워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이 자산을 바라보는 시각을 한 번 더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통화의 장기 흐름과 경제 구조의 변화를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절반의 준비는 끝난 셈입니다. 나머지 절반은 그 인식을 바탕으로 작더라도 구체적인 행동을 시작하는 데서 완성됩니다. 앞으로도 시장은 계속 요동치겠지만 데이터와 원칙을 기준으로 한 투자자는 상대적으로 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산이 단지 숫자가 아니라 다양한 통화와 시장에 뿌리내린 견고한 기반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룬 내용을 떠올리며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한 번 천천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셔도 좋겠습니다. 변화는 거창한 선언이 아니라 계좌의 작은 비율을 조정하는 행동에서 시작되니까요. 구조적 리스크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분산과 장기라는 두 도구를 활용하면 영향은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상황과 목표를 존중하는 신중하고도 유연한 선택이 이어지기를 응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